파키스탄 여행 이슬라마바드에서 혼자까지. 이슬라마바드에서 처음으로 아침을 맞이한다. 빛 좋고 햇살도 좋고 까마귀 소리조차 좋다. 호텔 앞으로 바쁘게 지나가는 오토바이만큼이나 내 마음도 바쁘다. 아침에 출발하기 위해서. 차에다 일단 짐을 실어 봅니다. 오늘 혼자에 가야 하므로 서둘러 공항으로 달려간다. 비행기로 길기 때 가서 차량으로 혼자로 갈 계획이다. 우리 짐을 내리고 사람들 공항으로 엄청 오야 됩니다. 즐거울 것만 같은 여행길이 여기서부터 꼬이기 시작한다 일기가 좋지 않아 객기 때문에 비행기가 운행하지 않는다는 말에 이미 까에서 주단져버렸다. 국내선 비행기가 뜨지 않대서 다시 밑으로 내려왔는데 어떻게 길기틀을 가야 될지 답답합니다. Nice to meet you. Thank you. 여기 먼저 봐 여기 여기 빨리, 여기 먼저. 여기 먼저. 여기 먼저. 여기 먼저. Nice to meet you. Thank you. 내지 말아야 돼. 다시 호텔로 가는 중. 호텔로 돌아와 차량을 구하는 중에 카메라에 필름을 넣어본다. 이 필름 시네필름인데 음, 50D 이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습니다 The crowds have gone. We could talk under moonlight till dawn. We could stay to watch the sunrise. You're not on the run, leave behind everything you fear. There's a Come on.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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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ank you picture. Picture. Picture pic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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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Picture. Hi. 나 이제 i Um smile. 스마일. 너네. 어, 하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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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와, 신났다, 신났다. <laughs> 어, 일모 도원 날은 저물고 갈 길은 멀구나 춘추시대 보자세요 오늘은 과연 어느 동네까지 갈수 있을까요?